거룩한 주일입니다. 하나님의 은총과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이사야서부터 시작이 되는데요. 이 말씀이 참 uh, Suffering and the glory of the servant, 이게 유명한 말입니다. 신학적으로 볼 때는 이게 하나님께서 그 고난을 당하시고 구원이 연결되는 종이라는 표현이 어, 이 신학적으로 이사야서 어, 오십이 장, 오십삼 장은 중요한 예수 그리스도를 예포하는 내용을 오늘 담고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어, 참 강이 바다에가 어, 연결이 되는 것처럼 어, 삶 가운데 참 이러한 고난과 영광이 이어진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누가 그랬죠? 참 인생의 목적을 따라 고통에 대한 해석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것처럼 오늘 말씀 속에 참 이러한 이사야 예언으로 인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인생의 해석이 되고 목적이 될 때 놀라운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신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오십이 장 십삼 절에서 오십삼 장 육 절 말씀입니다. 보라, 내 종이 형통하리니 받들어 높이 들려서 지극히 존귀하게 되리라. 전에는 그의 모양이 타인보다 상하였고 그의 모습이 사람들보다 상하였으므로 많은 사람이 그에 대하여 놀랐거니와 그가 나라들을 놀라게 할 것이며 왕들은 그로 말미암아 그들의 입을 봉하리니 이는 그들이 아직 그들에게 전파되지 아니한 것을 볼 것이요 아직 듣지 못한 것을 깨달을 것임이라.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네, 오늘 말씀에는 고난과 고통에 대해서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사람은 고통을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이 있고 고통을 통하여 하나님을 멀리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참 이 고통을 우리보다 먼저 경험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고통을 통하여 십자가의 능력을 우리가 알고 있었고 배웠고, 그리고 그 고통을 통하여 우리의 평강이 있고, 그리고 고통을 통하여 우리의 죄 사함을 받을 수 있고, 고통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그리고 또 영원한 소망을 가질 수 있는 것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 고통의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십삼 절에 보면 보라, 내 종이 형통하리니 받들어 높이 들면서 지극히 존귀하게 되리라 그랬어요. 여기 중요한 단어는 종이라는 것입니다. servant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servant라는 것이 여기 오늘 이 말씀은 신학적으로 볼 때는 아, 참 the song, song of the servant라는 거죠. 그러니까 마리아의 찬양이 있듯이 아, 참 종의 찬양이 있는 것처럼 이러한 고난과 고통 가운데서도 노래가 있다는 것입니다. 노래는 것은 뭐냐 하면 그 한 종으로 인하여 순종함으로 인하여 존귀게 될 것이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구원을 주고, 그리고 많은 백성들에게 왕의 왕, 그리고 또 그 가운데 모든 민족이 그를 인정할 것이라는 것을 찬양하고 노래하는 모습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십오 절에 보면은 그가 나라들을 놀랍게 할 것이라 그랬습니다. 아, 이런 놀랍게 한다는 것은 사람의 두 가지를 위해서 놀랍니다. 그것이 첫 번째 놀람은 우리가 죽는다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사람, 나 같은 사람도 죽을 때가 있다는 것이고, 결과적으로 가장 마지막에 놀람은 내가 결과적으로 죽는구나. 아, 내, 어, 내 목숨이 어, 끊어지는구나. 아, 그러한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죽음과 그리고 다음 세계를 연결해 주실 수 있는 힘이 목숨이 아니라 생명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말씀하신 나는 생명이니 그런 것처럼 이 목숨은 버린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생명이 있어서 그러한 부활의 능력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미리 이사야로부터 말하고 있고 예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그가 나라들이 놀라게 할 것이다. 아, 이러한 그 놀라움이 영어로 말하면 you be sprinkled, 그러니까는 비가 내리듯이 모든 사람들에게 비에 적듯이 사람들이 기대치 않은 것을 놀라운 것을 경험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놀라움을 통하여 왕들이 인정을 할 것이고, 그리고 그 이 전에 전파되지 않은 것들을 볼 것이고 아직 듣지 못하는 것을 깨달을 것이다 그랬습니다. 뭐를 깨달습니까? 다섯 가지가 중요합니다. 첫 번째는 이 죄사함의 힘이 있다는 거고요. 두 번째는 의롭다함을 받을 수 있다는 거고, 세 번째는 치유와 회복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이고, 네 번째는 하나님의 나라의 높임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이고, 다섯 번째는 우리도 그 흔히 말하지만은 진짜 천국에서만 경험할 수 있는 그 영광, the glory of God를 우리 이 땅에서 경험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준 것이 그 놀라운 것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계속 이어지는 말씀은 그 놀라움을 주는 분들은 한 사람을 통하여 그 놀랍게 한다는 것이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이사야는 참 팔백 년 전에 예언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살면서 믿음 생활을 하면서 네 가지 단어가 참 중요한데, 때로는 우리가 배워서 공부해서 이게 해석이 되는 단어들이 아닙니다. 그것이 허물입니다. 허물이 무엇이고 죄가 무엇이고 그리고 참 평강이 무엇이고 그리고 나음이 무엇이냐를 물어볼 때 아, 참 많이 공부를 했어도 경험이 없으면은 이 답을 해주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는 이게 영어로 말하면 Atonement of the Servant라고 말하는데, 구속의 은혜, 그 종의 구속의 힘이 바로 십자가 안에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사야서 오십삼 장 오 절에 보면요, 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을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여기에 짧은 한 구절 가운데서도 우리라는 말이 벌써 네 번이나 나오지만 오늘 본문 전체를 볼 때는 열두 번이 나옵니다. 아, 이것은 뭐냐면, 아, 이스라엘 사람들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수를 못 박혔기 때문에, 아, 이스라엘 사람들이 불순종했기 때문에 하신 게 아니라 오늘 우리가 하는 것은 나도 포함됐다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아, 모든 민족 가운데 모든 사람들에게 이러한 포함이 됐다는 것이 아, 오늘 십자가에 하신 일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여기에 그 허물이라는 것은 우리의 죄와 죄의식을 아, 없게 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허물이라는 것은 transgression이라는 것이 이것을 하나님의 길에서, 하나님의 법에서, 하나님의 도에서 벗어난 것을 돌아올 수 있는 길을 여준 것이 십자가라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지 못한 것처럼 영광을 이룰 수 있는 길이 십자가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중요한 것은 죄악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참 원죄로 인하여 죄성이 우리 안에 있고, 그리고 디엔에이가 죄의 디엔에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것을 우리가 죄를 짓고 또 죄사함을 받고 또 짓고 또 죄사함을 받고 그런 죄사함을 받는 길을 열어줬을 때 누구든지 자복하면, 누구든지 고백하면, 누구든지 회개하면은 그 죄에서 씻음을 받을 수 있는 힘을 준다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죄의 삯은 사망이요 그런 것처럼 그 사망을 가질 수 있는 우리에게 이제는 생명 안에서 다시 살 수 있는 길을 열어줬다는 것이 십자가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 중요한 것은 평강이에요. 아, 너희들의 샬롬이라는 말 자체가 샬롬이 있을지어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는 말 자체가 사람은 편안함을 원하고 그리고 사람은 살기를 원하지만은 마음의 평강과 그리고 이, 어, 우리의 마음속에 기쁨과 찬양이 있게 하는 것은 이것이, 어, 참 우리의 삶 가운데, 어, 평강이 있다는 것입니다. 남미 말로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알레그레라는 말이 있는데, 알레그레라는 것은 마음의 감사와 평강이 있을 때 알레그레라는 표현을 가질 수 있는 것처럼 우리의 이 평강이 너희들에게 편안함 대신 평강이 있을지어다는 것이 십자가의 능력이고, 제일 마지막으로 볼 때는 회복과 치유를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나음을 받았도다 하는 것은 누구든지 아, 상처를 받은 자나 아픈 사람이나 그 치유를 받고 회복을 받을 수 있는 길을 열어준 것이 십자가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사야 말씀으로 인하여 이 예수 그리스도가 하신 일을 네 가지를 우리에게 참 잘 가르치고 있습니다. 허물이고 죄악이고 평강이고 그리고 우리의 회복과 나음이 있는 길을 만들어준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떠한 벽이 있다 할지라도, 어떠한 죄가 있다 할지라도, 어떠한 근심이 있다 할지라도, 어떠한 병이 있다 할지라도 그를 신뢰하십시오. 그는 여호바 샤마, 여호바 라파, 여호바 스키뉴, 여호와 이레, 이러한 하나님의 능력이 십자가의 뒤에 있다는 것을 믿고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Jesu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 십자가의 능력이 우리의 삶 가운데 능력으로 드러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허물과 우리의 죄성과 그리고 우리가 참 불안하고 평강이 없는 우리 자체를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평화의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막힌 담을 무너뜨려 주시고, 그리고 참 우리가 아플 때 그리고 회복이 없을 때 회복의 길을 열어주시고 나음을 줄 수 있는 십자가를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능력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십자가를 깊게 생각하게 하여 주시고 그 능력을 받으며 그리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프로그램은 시청자 여러분의 소중한 후원으로 제작됩니다.